안녕하십니까. 이탈리아 쿼바디스 채널입니다. 삼월 일일부터 이탈리아 입국하시는 여행객들 자가격리 해제, 피씨알 검사 면제된다는 뉴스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에 있는 아주 매력적인 장소 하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스페인 계단 바라보시면서 왼쪽으로 그대로 삼백 미터 걸어가시면 발견하시는 카페 카노바 타돌리니입니다. 뭐 국제적인 길지라도 에, 찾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무세오 카노바 타돌리니 아니면 무세오 아틀리에 카노바 타돌리니, 뭐 한국말로 한다면 카노바 타돌리니 박물관 공방 조각 작업실, 예, 그곳이 바로 바 겸 식당이면서 박물관이거든요. 아주 작지만 강력한 예술의 표현이 있는 곳이고요. 한번 가신 분들은 아마 기억에 오랫동안 남으실 겁니다. 천칠백사십칠 년 출생한 네오 클래식 신고전주의 대가 카노바를요, 풍차 수준의 바람둥이의 대명사인 카사노바와 가끔 혼돈하시는 분이 계신데 동시대 인물이긴 하지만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안토니오 카노바가 로마에 가지고 있었던 조각 작업실을 그의 제자 중에 한 명인 애제자 Adamo Tadolini에게 물려주게 됩니다. 타돌리니 가문에서 사 대 동안 조각 작업실로 이용을 하게 되고요. 천구백육십칠 년에 와서 사 대째 와서 이제 대가 끊겼거든요. 그래서 꽤 오래 방치가 됐다가요. 골동품, 예술품 수집하는 Benucci 갤러리에서 매입을 하게 되고요. 그곳을 바 겸 식당 겸 박물관으로 오픈을 해 놓은 곳이니까 설명만 들으셔도 어느 정도인지 아마 짐작이 되실 것 같습니다. 천칠백 년대 말 천팔백 년대 강력한 신고전주의 작품들 오백 점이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스페인 계단에서 그대로 영상에 보시듯 걸어오시게 되면 약 한 삼백 미터, 뭐 한 사 분에서 오 분 오시다 보면 바로 보이시는 이 장소, 지금 성당 바로 옆에 좀 낮게 돼 있는 건물이 있거든요. 이곳이 바로 무세오 아틀리에 카노바 타돌리니입니다.
앞에 비스무하게 누워있는 저 어르신이요, 아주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거든요. 예, 저분 이름이 Babuino, 일명 말하는 석상이세요. 예, 목이 잘라져서 다시 예, 새롭게 좀 성형 수술을 했습니다. 누워 계시는데, 예, Babuino 그러면 뭐 좀 못생겼다, 그 다음에 뭐 원숭이 같은 예, 모습, 그래서 조금 예, 원래는 이제 실레노, 실레노 하면 또 그 바커스의, 바커스의 양아버지면서 스승님이십니다. 한술 하시는 분이고요. 저분이 또 로마에 있는 여러 말하는 석상에 들어가는 분이죠. 예, 말하는 석상 영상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업로드 해드린 영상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카드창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주소가 비아 델 Babuino 백오십 번지 A번지입니다. 예, 전화번호 오픈 시간 예, 밑에 띄워드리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미켈란젤로는 뭐 이런 예, 모델이 필요 없이 그대로 원석 보면서 돌과 대화를 하면서 그대로 막 깎아 나가고요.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털어냈지만 일반 조각가들에겐 다 지금 보시는 이런 도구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또 모델이 필요하죠. 여기 있는 이 모델들 다 이탈리아, 뭐 프랑스라든가 유럽에 다 펼쳐져 있는 네, 원작 틀이 되겠습니다. 커피 맛 괜찮고요. 오리지널을 만들기 위해서 보자, 바로 예, 준비 모델이 필요하거든요. 주로 석고로 예, 돼 있는 작품들인데 그 옆에 앉아 밥을 드시니 뭐 분위기 값에 맛이 없을 수는 없을 겁니다. 뭐 평점 한 사 점 삼에서 사 점 팔까지 예, 나오니까 예, 그건 염려 안 하셔도 되겠고요. 원래 땅층, 지상층은 작업실이었고요. 지금 그대로 작품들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식 이 층은 예, 주거 공간이었는데 예, 그쪽까지 지금 다 예, 식당, 바로 오픈이 돼 있습니다. 화장실로 가시다 보면요, 이 카노바의 작품 중에서 아주 유명한 작품이죠. 레 그라치에. 이 원작은 예, 런던에 있는 빅토리아 알버트 박물관의 원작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은 지나가시다가요, 잠깐 들리셔서 커피 에스프레소 한 잔 시켜 드시고요. 일 유로 이십 센트. 에, 그리고 화장실 가시면서 쫙 진열되어 있는 작품들 또 작업실 보실 수 있습니다. 커피와 음식과 작업실과 박물관이 한 공간에 몰려있는 유니크한 아주 특이하고 매력적인 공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던 분들 구독 꾹 눌러 주시고요. 로마에 오시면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